우리 의정부시 갑은 지난 28년 동안 민주당에게 줄곧 우리 시민을 대표할 기회를 주셔왔습니다. 시민들의 삶을, 시민들의 생활을 개선시키기 위해 보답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시민들은 우리가 정치인을 위해서, 민주당을 위해서 봉사한 것이 아닌가 되묻고 계십니다. 이제 의정부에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보낸 사람은 이재명을 지킬 수밖에 없지만 의정부가 키운 사람은 의정부를 키워내는데 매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의정부 시민들께서 민주당에게만 주셨던 그 기회를 기호 2번 저 전희경에게 허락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제가 의정부 시민과 꼭 한마음이 되어서 의정부의 미래를 힘있는 미래로 바꿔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